네, 안녕하십니까. 정창래입니다. 예, 정창래 현장 속으로 제일 탄. 저희가 이제 그동안 이제 사무실에서 이렇게 좀 강의만 하다가요, 오늘은 좀 현장에 나와서 좀 생동감 있게 좀 이제 영상을 좀 준비를 했습니다. 지금 제가 나와 있는 지역이요, 예, 동대문구 쪽입니다. 동대문구에서도 가장 중심이 되는 이제 청량리역 앞에 지금 나와 있거든요. 예, 지금 이제 청량리역 같은 경우에는 강북에서는 최대의 앞으로 환승센터가 이제 되는 지역이죠. 지금 우리가 이공사공 도시기본계획에서도 지금 동대문구의 가장 큰 중심축은 바로 이 청량리역 일대입니다. 이 청량리역 주변을 보면요, 미래와 과거가 공존을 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그래서 뒤쪽으로 보시면, 자, 여러분들 우리가 청량리 미주아파트 많이 들어보셨죠? 지금 청량리역 바로 앞에 최근에 이제 재건축에 대한 건축심의 통과한 지금 미주아파트가 바로 앞쪽에 있고요. 여기 옆쪽으로 보시면요, 자, 옆쪽 한번 보세요. 예전에 저기가 이제 집장촌 자리였어요. 예전에 그 청량리 사 구역이었거든요. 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지금 이제 걸어가고 있는 지역이요, 예전에 아까 제가 이제 보여드렸던 그 청량리 이제 사 구역, 이제 예전에 그 집장촌 있던 이제 지역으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예, 걸어가고 있는데, 야, 진짜 제가 오랜만에 와보니까 진짜 천지개벽을 하고 있네요. 예전에 여기가 이제 그 주차장 있던 자리였는데, 청량리역 이제 롯데백화점 주차장 있던 자리였는데 이렇게 지금 변하고 있네요. 예. 자, 여기 지금 보시면요, 야, 지금 올 여름에 이제 지금 입주를 앞두고 있는데, 지금 이제 마무리 공사가 지금 한창이네요. 예, 마무리 공사가. 예. 청량리 지금 이제 사 구역 보고 계시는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여기가 지금 청량리역 바로 앞에 있어서 지금 이제 도시환경 정비 사업으로 이제 추진을 했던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금 고밀도로 개발이 지금 이루어져 있죠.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가 개발 이익이 엄청나게 큽니다. 지금 여기 같은 경우는 조합원들이면 보통 일반적으로 우리가 추가 분담금을 내잖아요. 근데 추가 분담금이 아니라 여기는 현금 배당을 받을 정도로 개발 이익이 엄청나게 큰 지역입니다. 예. 자, 앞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요, 예, 사구역 맞은편에 이제 수산시장, 예, 좀 작은 시장이에요. 요 앞쪽으로 보시면은 이제 청가물 이제 도매시장이 여기 앞에 있습니다. 여기가 여러분들 잘 아시다시피 서울에서 가장 큰 규모의 재래시장 중에 하나인 경동시장입니다. 예, 그래서 지금 이제 동대문구 쪽에 이제 청량리역 일대로 오면 지금 미래와 과거가 공존이 하고 있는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역이 많은 성장을 지금 이제 하고 있는 이제 지역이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오늘 여기에 왜 나와 있냐, 우리 시청자분들은 잘 아실 거예요. 부동산 투자 삼 원칙 중에 첫 번째, 미래의 성장이 기대가 되는 지역에, 지역적인 성장이 기대가 되는 지역에 투자를 해라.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아시죠? 이 지역은 지금 어마어마한 성장을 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저 아까, 아까 보시다시피 주변에 지금 천지개벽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근데 반면에 또 반대쪽으로는 예전에 우리 서울에서도 가장 큰 규모 중에 하나인 또 재래시장, 뭐 경동시장이라던가 수산물시장, 청과물시장이 또 공존을 하고 있는 지역이에요. 예, 여러분 이거 꼭 기억하시고요. 자, 우리는 그러면 다른 지역으로 한번 옮겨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일이나 좀 사갈까? 카드 돼요? 제가 현금 안 갖고 와갖고.
돼요.
돼요? 예. 참외. 예, 참외 한, 이게 만, 만 원이에요?
만 원.
오, 싸네. 이만 원어치 주세요. 이만 원어치. 마트보다 더 싸. 자, 지금 이제 그 청량리역 주변 지역 이제 중에 이제 주거 지역이 이제 전농 답십리 뉴타운이거든요. 예, 그래서 지금 이제 전농 답십리 뉴타운 쪽으로 지금 이제 이동을 하고 있는데, 최근에 이제 청량리역 주변 지역에 지금 개발이 가속화되면서 지금 이제 인근 지역에 최근에 보면 예, 거기 용두동이라던가 그 다음에 이제 답십리역, 예, 답십리역, 그 다음에 이제 떡정교 사거리 쪽에 청량리 일대가 뭐 신속통합기획으로 선정됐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보셨듯이 청량리역 일대가 이제 고밀도 개발이 지금 이루어져 있잖아요. 그래서 지금 일대에 또 이제 역세권 시프트 얘기도 지금 많이 나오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요 지역 일대가 지금 상당히 지금 움직임이 지금 강하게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중에 하나인 한번 이제 신속통합기획으로 선정이 된 이제 답십리동 쪽에로 지금 이동을 하고 있습니다. 예. 자, 지금 보시는 데가요, 그 작년 연말에 그 신속통합기획으로 선정됐던 답십리동 일대입니다. 이제 뒤편으로 보시면은 이제 여기 중간에 이제 간대매 공원이라고 있어요. 어우, 지금 분수도 나오고 좋네요. 근데 딱 보면은 동네가 좀 깨끗하죠? 저기 앞에 좀 빌라들도 좀 많이 보이고요. 옆에도 좀 뭐 신축 빌라도 좀 들어섰고. 자, 이렇게 이제 주변 지역을 보시면 이렇게 좀 빌라들이 조금 있습니다. 예, 빌라들이 좀 있는 지역이긴 한데, 여기 같은 경우에는 어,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아마 한 삼 년 전에, 이 년 전에 저희 영상 보시면요, 그 당시에 저희가 추천해드렸던 지역이 투자금에 이천으로 들어왔던 지역입니다. 예, 그런데 작년 연말에 선정이 되면서 지금 토지거래 허가를 아예 지금 묶인 지역이죠. 예, 그래서 이렇게 이런 이제 보석 같은 지역들이 많이 남아있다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가 이제 입지도 괜찮고 청량리역 배후라 좀 괜찮은 지역이긴 한데, 상대적으로 이렇게 좀 빌라 비율이 약간 높은 게 약간 단점이에요. 예, 그래도 어찌됐든 뭐 신통기획으로 선정이 됐으니까. 그래서 여러분들 부동산 투자 삼 원칙 중에 두 번째, 우리가 이제 재개발, 재건축이라는 건 어떻게 보면 사업성이 상당히 중요하잖아요. 그래서 상대적으로 우리가 이제 조합원 비율이 낮은 지역일수록 일반 분양분이 많겠죠. 그래서 지금 이제 가셔야 되는 지역들이요, 지금 이번에 신통기에 선정된 지역보다 빌라 비율이 현저하게 낮은 지역입니다. 즉 조합원 수가 상당히 낮다라는 거죠. 그래서 부동산 투자 이 원칙, 이왕 투자할 거면 조합원 비율이 낮은 지역에 투자를 해라. 자, 한번 또 그 지역으로 한번 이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소개시켜드릴 지역 지금 이제 도착을 했는데요. 자, 여러분 한번 이제 주변으로 한번 보시면요. 예, 주변으로 한번 보시면 지금 거의 지금 뭐 다세대 주택, 빌라들이 거의 안 보이죠. 한번 이제 골목 쪽으로 보시더라도 자, 다가구 주택입니다. 예, 다가구 주택들. 보시는 것처럼 빌라 비율이 현저하게 낮습니다. 예, 그래서 제가 항상 강조해드리는 이왕이면 투자할 거 좀 빌라 비율이 좀 적은 지역에 투자를 하면 사업성이 상당히 좋겠죠. 또 지금 눈으로 보시는 것처럼 자, 어때요 여러분들? 노후도가 상당히 높죠. 그렇죠? 노후도가. 여기 같은 경우는 사실은 노후도가 한 칠십오 퍼센트에 육박을 합니다. 노후도가 상당히 좀 개발 압력이 높은 지역인데 최근에 보면은 이렇게 좀 지금 모아타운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는 이제 지역이긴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좀 이제 관심을 좀 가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청량리역부터 청량리 주변 지역을 여러분들 이제 다 보셨잖아요. 그래서 그 지역들이 최근에 보면 거의 한 이 년 사이에 신속통합기획, 도심공공, 공공재개발 이렇게 거의 대부분의 지역들이 다 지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마지막 남은 지역이 청량리역 주변 지역 중에 마지막 남은 지역이 이 지역이거든요. 그래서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아직은요, 좀 때가 안 묻었습니다. 자, 때가 안 묻었다는 의미는 저희가 소액으로 좀 접근을 할 수가 있겠죠. 그렇죠? 예, 그래서 부동산 투자 삼 원칙 중에 마지막 세 번째입니다. 소액으로 선점하라. 자, 대부분의 지역들이 뭐 동의서를 징구를 하거나 아니면은 뭐 후보지로 선정이 돼버리면 투자 금액이 상당히 올라갑니다. 그러니까 최근에 보면은 제가 항상 이제 강조해 드리는 거지만 정보에 대한 이동 속도가 상당히 빠르죠. 그래서 가격 반영이 실시간으로 돼버려요. 근데 지금 이 지역 같은 경우는 지금 보시다시피 상당히 노후된 지역이면서 아직은 때가 안 묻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좀 소액으로 좀 들어갈 수가 있는 지역이거든요. 이 지역 같은 경우에는 한 일억 한 초반대 정도, 일억 초반대 정도로 소액으로 접근이 가능한 지역입니다. 그러면서도 지금 보시다시피 빌라 비율이 현저하게 낮은 지역이죠. 그래서 여기 같은 경우에는 뭐 빌라 조그만 거 갖고 있더라도 네, 나중에 삼십삼 평형대 이제 배정이 좀 가능할 걸로 보입니다. 그래서 이 청량리역 주변 지역 중에 마지막 남은 이런 지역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좀 관심을 좀 이제 가지셨으면 좋겠고요. 자, 그 다음에 만약에 매물이 좀 관심 있으신 분들은요, 저희가 이제 매물 소개도 해드리거든요. 일억 초반대 사실은 서울 도심에 들어오기 힘들죠. 예, 힘든데 요 아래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저희가 매물 소개까지 아울러서 같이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정창래의 부동산 현장 속으로 제일 탄 이상입니다.